독일 언론 못지않게 케이 콘텐츠에 관심을 갖는 곳이 바로 스위스 언론입니다. 스위스 방송사 SRF는 케이 콘텐츠가 할리우드의 대안이 되어가고 있다는 입장을 지난 수년 동안 줄곧 견지해왔는데요. 대안이 된다, 무슨 말일까요? 쉽게 생각하면 소비자들이 미국 영화나 드라마 대신 케이 콘텐츠를 시청하겠다는 얘기인데요. 그러나 이는 시청에 관한 얘기뿐만이 아닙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미국 콘텐츠와 한국이 만든 콘텐츠에는 공통점이 있고 그 공통점은 콘텐츠 보편성입니다. 이 보편성을 전 세계 시청자들이 할리우드 작품 대신 K 콘텐츠로 소비할 수 있다는 얘기죠. 미국 콘텐츠가 글로벌 시장으로 확장할 수 있었던 보편성, 이 원동력을 한류도 그대로 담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오늘 매체의 주장에 따르면 K 콘텐츠가 갖고 있는 스토리는 더욱 혁신적입니다. 보도 내용이 말하는 한국 영화의 혁신적인 스토리란 무엇일까요? 이를 알기 위해 잠시 할리우드 영화의 특징을 설명드려야 하는데요. 이미 지난 영상에서 할리우드 영화 산업에 대해 설명을 자세히 드렸지만 오늘 영상 진행을 위해 잠시 이를 언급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 할리우드 영화 종말에 관한 콘텐츠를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리우드 영화는 대중의 요구를 최우선으로 담아내며 그 노력으로 콘텐츠 산업을 발전시켜온 곳입니다. 즉 미국 영화 산업의 특징은 모든 스토리를 보편성에 맞춰 구성한다는 것이고요. 누구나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을 가져오는 데 있습니다. 이를 위해 감독의 예술적 해석도 제한됩니다. 그리고 이를 프로듀서가 제어하죠. 프로듀서의 입김이 한국보다 훨씬 강한 곳이 바로 미국의 영화 산업입니다. 그들은 때로 감독을 바꾸기도 하고 또는 스토리 구성에 적극 개입하거나 영화 촬영 중간 스토리 라인을 바꿀 수 있도록 감독과 처음부터 계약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 할리우드 영화가 갖는 약점, 다양성을 담아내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 있습니다. 감독들에게 예술적 해석 공간을 열어놓고 있지 않는 것이죠. 즉 작품에 대한 감독들의 시선이 차단되어 있는 겁니다. 대중들이 듣기 싫어하는 골치 아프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사회적 문제들을 풀어내지 못하고 있기도 합니다. 결국 미국 사회의 문제들과 여러 이슈들을 담아내지 못하니 미국 내 시청자들이 외면하기 시작하는 모습도 보여왔습니다. 이에 따라 독일 유력 일간지 프랑크푸르트 알게마이네 짜이퉁은 2005년부터 미국 시청자들이 미국 영화를 떠나고 있다 보도도 하고 있습니다. 즉 미국 영화가 미국적이지 못한 기이한 상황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여기에 미국 영화는 글로벌 시장으로 더욱 확장하면서 미국 대중의 보편성이 아닌 세계 시청자들의 보편성을 담아내고 있고 이는 더욱 미국적인 색을 지워버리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보편성 추구의 결과가 미국 영화는 다양하지도 그리고 독특한 색도 없는 무색무취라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위에서 얘기한 감독의 예술적 자유가 제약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성공의 공식이 나오면 이를 따라하게 되는 거죠. 마블 영화가 나오니 슈퍼맨, 원더우먼, 저스티스 리그 같은 영화들도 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할리우드 영화를 두고 식상한 스토리 전개와 구성에 재미없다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별로 새로운 것을 찾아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식상한 스토리라도 나름 카타르시스를 입히는 능력은 정말 탁월하죠. 이런 할리우드 영화 산업에 대한 비판은 사실 아주 오래되었고요. 2005년 들어 드디어 미국 내 시청자들의 관람 숫자가 줄기 시작하고 있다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었죠. 스위스 언론 SRF는 오징어 게임만 보더라도 그리고 그 후 제작된 한국 컨텐츠만 관찰하더라도 한국 콘텐츠 산업은 성공의 파도를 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전하고 있는데요. 매체는 이런 세계적 대중성은 어디서 오는가라는 질문을 던지며 보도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방송은 오징어 게임, 지금 우리 학교에서는 닥터 브레인, 러브 알람 등을 상세히 소개하며 K 컨텐츠의 파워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ade in South Korea는 이미 글로벌 성공에 준비가 되어 있었다. 한국은 아시아 금융위기 후 1997년부터 지속적으로 문화산업에 투자를 해왔다 보도하고 있죠. 이 부분은 이미 다 알고 계신 내용이라 생략하겠고요. 매체는 할리우드와 한국 콘텐츠 산업의 연관성에 먼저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요. 한국은 특히 미국의 대중문화에 영감을 많이 받아왔다. 한국은 미군 부대가 주둔하고 있고 이곳에서는 미국의 방송이 방영되며 70년대, 80년대 수많은 할리우드 영화가 전파를 탔다. 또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 같은 감독들 역시 이 미국 영화들의 영감을 받아왔다 설명하고 있죠. 그리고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콘텐츠는 차고 넘치고 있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먼저 K-팝과 멜로 드라마가 한국의 이웃나라로 진출했으며 지금 서방에서는 몬스터가 나오는 공포물과 좀비물들이 서양에서 대단한 인기를 누리고 있다 밝히고 있습니다. 신문은 한국 콘텐츠가 글로벌 인기를 누리는 이유 중 하나로 바로 실험 정신을 꼽고 있는데요. 한국 콘텐츠의 특이한 점은 한국은 여러 장르를 융합하는 것에 두려움이 없다 밝히고 있죠. 그리고 이런 K 콘텐츠의 성공을 지금 스트리밍 업체들과 소셜미디어가 더 증폭시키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넷플릭스 역시 이런 한국의 파도 한류를 타고 서핑을 즐기고 있다. 이런 움직임은 넷플릭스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다. 이미 작년 10월 디즈니 플러스 역시 더 많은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제작, 제공할 계획을 표명했다. 그러나 K 콘텐츠를 가장 잘 활용하고 있는 것은 넷플릭스로, 넷플릭스는 올해만 25개 이상의 K 콘텐츠 작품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K 콘텐츠가 미국의 영향을 받아왔지만 한국 드라마는 거침없이 사회 비판을 이끌어내고 있다 밝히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 작품들의 특징이 있다는 것이죠. 한국 드라마들은 한국 사회에 나타나는 왕따 문제, 사회적 강요, 불평등을 주제로 다루며 한국 사회를 조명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글로벌 작품이 되었고 전 세계적으로 공감대를 끌어내고 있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즉 할리우드 콘텐츠와는 결이 다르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공감대 보편성이라는 방식은 동일합니다. 논점은 무엇에 대한 보편성이냐는 건데요. 한국은 사회를 바라보는 대중예술인들의 시선, 특히 감독만의 시선을 그대로 콘텐츠에 담아내며 한국 사회의 문제들을 세계인들의 공감대를 얻을 수 있도록 보편화시켰고요.
할리우드는 보편적인 주제에 일반 대중들의 요구만을 담아내도록 노력하고 있죠. 바로 엔터테인먼트인 겁니다. 즉 미국 영화는 예술이기보다 엔터테인먼트로 이해하며 콘텐츠 산업을 발전시켜온 겁니다. 프랑스 영화만 해도 상업 영화와 예술 영화 사이 놓여있는 긴장감과 그 경계에서 오는 여러 고민들이 대중들에게 전달되었지만 미국 영화는 이런 길을 처음부터 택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런데 K 콘텐츠는 이 두 가지를 지금 작품에 넣고 있다는 겁니다. 속된 말로 상업성과 예술성이 공존하기도 하고요. 또 현실사회 비판과 상업성이 공존하기도 하죠. 이 경계에 서 있으며 묘미를 보여주는 몇몇 작품들이 있습니다. 예술적이어도 굉장히 재밌다는 것이죠. 이런 흐름이 미국 영화를 보며 성장했던 감독들의 한국 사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나타난 결과라는 겁니다. 매체는 그 대표적인 작품이 바로 영화 기생충이라고 말하고 있죠. 방송은 이미 2017년 좋은 영화와 드라마를 시청하고 싶다면, 그리고 당신은 헐리우드에 관한 거부감이 있다면 한국 컨텐츠를 보라고 강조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매체는 할리우드 대안으로 K 콘텐츠가 될 수 있다 시청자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방송은 2017년도에만 40개의 작품이 할리우드에서 제작되어 나왔고, 이는 매주 한 편씩 미국 영화를 시청할 수 있게 만든다. 그러나 새롭고 혁신적인 스토리 그리고 좋은 컨텐츠를 보고 싶고 할리우드를 넘어 새로운 영화 세계를 발견하고 싶다면 미국 영화 대신 K 콘텐츠를 시청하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사가 왜 K 콘텐츠를 두고 혁신적인 스토리라고 주장하고 있는지 잠시 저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 다른 언론사인 독일판 비즈니스 인사이더가 2022년 2월 30일 보도한 내용을 살펴봐야 합니다. 기사는 한국 컨텐츠 산업에는 오징어 게임 그리고 기생충 그 이상 무언가가 있다. 이런 세계적인 성공 뒤에 여러 요소들이 작동하고 있다 주장하면서 그 대표적인 성공 요인 중 하나가 바로 K 컨텐츠의 보편성이 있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매체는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 그리고 비록 미국에 의해 제작되었지만 한국 배우 윤여정 씨 또 한국인의 감독에 의해 만들어진 미나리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이 두 작품 모두 한국적인 스토리이지만 세계 모든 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보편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놀라운 것은 이런 보편성을 통해 세계 시청자들을 끌어들이는 일은 원래 할리우드의 성공 방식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K 콘텐츠 산업은 미국으로부터 많은 영감을 받아 성장했고 많은 부분에서 할리우드의 성공 방식을 따라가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런데 K 콘텐츠는 할리우드의 성공 방식 보편성을 끌어내 작품의 상업적 성공을 거두고 있지만 영화 예술인들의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는 모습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죠. 매체는 이런 영화인들에게 보장된 예술의 자유가 한류의 원동력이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K 콘텐츠는 보편적이지만 한국색이 굉장히 진하죠. 한국 감독들의 개인적 경험과 사회를 바라보는 통찰력 그리고 사회 비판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매체는 이제 이 보편성을 통한 성공의 방식이 할리우드에서 한국으로 넘어가고 있다 단언합니다.
즉 할리우드 작품은 보편적이긴 하지만 K 콘텐츠는 이 보편성의 예술성 그리고 한국적 특색이라는 요소가 더 있다는 거죠. 즉 방송사 SRF가 혁신적인 스토리라 얘기하는 것은 할리우드 영화처럼 보편성을 추구하고는 있지만 가장 보편적이면서도 가장 한국적인 모습을 영화에 담고 있기에 혁신적이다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보편성과 한국적인 특색을 담는 장치가 바로 사회 비판이라는 것이죠. 사회 부조리를 담아내 현실의 가장 커다란 치부를 보여주면서 보편성과 독창성이 그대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K-콘텐츠는 할리우드의 보편성에서 한 걸음 더 진보하고 진화한 형태라는 거죠. 그래서 방송은 할리우드의 대안이 바로 K-콘텐츠가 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할리우드 방식의 영화가 내리막길을 걸을 때 한류가 내실 있게 그 자리를 채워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까지 독일어 신문을 읽어준 남자 독신남이었습니다.